El Lambo 스텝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섹션 일. 오른발부터 사이드, 왼발 together. 오른발 사이드, 왼발 side point. 자, 왼쪽 rolling vine turn, 왼쪽 사분의 일 턴, 왼발 앞으로 스텝, 왼쪽 이분의 일 턴, 오른발 back. 다시 왼쪽 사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부터 side shuffle 하시면서 사선 방향으로 왼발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섹션 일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팔. 섹션 이 크로스 삼바 스텝 두 번 할 거예요. 자, 오른발부터 크로스 앞에, 왼발 side rock, recover, 다시 왼발 크로스 앞으로, 오른발 side rock, recover, 오른발 forward 스텝, 왼쪽 이분의 일 pivot turn 해서 체중 왼발에 두시면서 동시에 오른발 뒤로 flick, 오른발부터 앞으로 walk, 왼발 walk. 섹션 이 카운트 하겠습니다. 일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섹션 삼. 오른발 forward rock, recover, 오른발부터 아웃, 왼발 아웃. Heel bounce 한번 해주시고 여섯 시 방향 팔분의 일 턴 하시면서 여섯 시 방향 보시면서 jazz box turn, 크로스 팔분의 일 턴 하셔서 back, side, 크로스. 섹션 삼 카운트 일, 이 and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섹션 사. 오른발 사이드로 볼 스텝, 왼발 크로스 앞에, 오른발 side rock, recover, weave 스텝 연결합니다. 오른발부터 behind, side, 크로스, 왼발 side rock, recover 하시면서 왼쪽 사분의 일 턴에서 체중을 오른발에, 다시 왼쪽 이분의 일 턴에서 왼발 앞으로 스텝. 섹션 사 카운트 하겠습니다. And one, two, three, four, and five, six, seven, eight.
Full count 하겠습니다. 섹션 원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섹션 투, 원 and 투, 쓰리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섹션 쓰리, 원, 투 and 쓰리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섹션 포, and 원, 투, 쓰리, 포 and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Two wall. Two wall은 왼쪽 사분의 일 턴 하셔서 여섯 시 방향 보시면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섹션 투, 원 and 투, 쓰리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섹션 쓰리, 원, 투 and 쓰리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섹션 포, and 원, 투, 쓰리, 포 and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다시 원, 투, 쓰리, 포. 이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태그 두 번 있습니다. 네 번째 wall 끝나는 열두 시 방향, 그리고 아홉 번째 wall 끝나는 여섯 시 방향에서 four count 태그 있습니다. 오른발 사이드로 놓으시면서 자, hip sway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이때 arm action 있는데요. Arm action은 오른팔 사이드로 왼팔 사이드 팔 벌려주시고 다시 오른팔부터 가슴 앞에 왼팔 가슴 앞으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동시에 하면 원, 투, 쓰리, 포. 다시 정면에서 태그 원, 투, 쓰리, 포. 감사합니다.